삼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 구절은 안 가져왔습니다. 안 가져왔으니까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우리 동규 형제가 못 보니까 여러분들의 또박또박한 목소리로 읽어주셔야 돼요. 막 대충 읽으면 안 돼요, 범주야. 자, 같이 제가 일 절하고 여러분 이 절하고 삼 절을 함께 읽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여러분, 이 장면이 무슨 장면일까요? 네. 어, 이분은 요셉이에요. 요셉이 아, 성경 열일곱 살이었나 열여섯 살이었나? 딱 누구 나이일까요? 건이 나이겠죠? 건이? 건이도, 어, 건이. 딱 건이만한 나이에 음, 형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동생을 팔았어요. 가족을 버린 거죠. 헐이에요. 헐. 가족이 가족을 버렸어요. 자, 그래서 노예로 가족에게 팔려서 어, 이집트로 내려가게 됐는데 그 이집트에 보디발이라는 친위 대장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요셉을 뭐로 샀어요? 노예. 노예. 노예는 여러분 사람일까요? 사람이 아닐까요? <laughs> 사람인데 사람이 아니에요. 동물 취급받는. 어, 일을 시키면 일을 해야 하고 뭐 줄 때 먹어야 되고 자라고 할 때 자야 되는 자기의 주장을 하나도 할 수 없는 동물과 같은 존재가 노예예요. 하지만 거기에서 요셉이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성실히. 하지만 그 성실함도 여기에 요셉의 아내, 요셉의 아내, <laughs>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죠. 유혹하면서 나와 잠자리를 같이 하자 하니까 요셉이 도망쳤어요. 같이 안 하려고 도망쳤는데 이 옷을 붙들고 뭐라고 변명을 하냐면 이 여자가 요셉이 나를 덮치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요셉이 어디로 가게 됐죠? 감옥에 가게 됐어요.
물론 감옥에서도 성실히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감옥에 일을 하는 사람이 되긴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래요? 아니면 하나님도 함께 하셨다라고 얘기해요? 맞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대요. 하나님도 함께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대요. 여러분, 요셉은요, 가족이 버렸어요. 상인들에게 팔렸으니까요. 두 번째로는요, 세상이 버렸어요. 노예가 됐잖아요. 그리고 성실히 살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누명 쓰고 감옥에 갔어요. 나 자신도 버렸어요. 그러니까 가족도 버리고 세상도 버리고 자신도 버렸어요. 그럼 이때 해야 할 행동이 뭐예요? 요셉이 감옥에서 목을 메고 죽었다. 이게 좀 당연한 결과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저 같으면 가족도 버리고 세상도 버리고 내가 성실히 살았는데도 그거의 마지막이 배신과 배반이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아, 내 인생 의미 없다. 내 인생 필요 없다. 그렇게 생각하겠죠? 생명을 끊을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요셉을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끝까지 함께 하셨대요. 세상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나 자신의 성실함도 버려졌는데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셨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너는 복이 될 것이고 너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말했어요. 그래서 요셉의 고백이 이랬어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라는 고백을 해요. 여러분, 가족이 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끝끝내 그를 살리셔서 가족을 살리는 사람을 만들었어요. 세상이 버렸어요? 근데 그를 끝끝내 세상을 살리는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나 자신도 버려졌는데 그 자신도 살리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요셉은 성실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성경에서는 그 성실함에 대해서 적어놓고 있지 않아요. 하지만 성경에서 계속해서 적어놓고 있는 건 가족도 버리고 세상도 버리고 나 자신도 버렸지만 하나님은 함께 하셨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다 버렸는데 하나님은 절대 버리지 않으신다. 이 사실을 꼭 꼭 꼭 꼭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예, 여러분, 예수님은 어땠냐면 예수님은 가족이 버렸어요. 막 미쳤다고 해서 데리러 오려고 했었어요. 세상도 버렸어요. 막 죽이라고 했어요, 예수님을. 나 자신도 버렸어요. 제자들도 배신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도 버렸어요. 예수님은 하나님도 버렸어요. 하나님도 예수님을 버렸어요. 왜 버렸게요? 우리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을 때 우리의 죄를 마치 나의 죄를 양에게 전가해서 양을 죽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듯이 예수님을 버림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셔서 하나님도 버리는 예수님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왜냐하면 그 약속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죠. 오늘 요셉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가족이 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세상도 여러분을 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나 자신이 성실히 살았, 열심히 살았는데도 그 끝이 허무하게 끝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왜냐하면 세상은 여러분들을 망가뜨리려고 엄청 노력하기 때문이에요. 사단은 여러분들을 망가뜨리려고 엄청 노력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뭐야? 뭐야?
예수님을 믿는 인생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하시는 인생이라고요? 함께 하시는 인생이 돼요. 그럼 결국에는 요셉이 가족이 버렸지만 그 가족을 살리는 사람으로, 세상이 버렸지만 세상을 살리는 사람으로, 나 자신을 버렸지만 나 자신을 살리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변화시킨다는 것을 꼭 꼭 꼭 꼭 믿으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네. 다시 한번 말해요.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 버릴, 버릴 수 있어요? 가족이 여러분 버릴 수 있어요? 네. 그리고 나 자신의 성실함, 나 자신의 노력이 버릴 수 있어요. 그렇게 버려질 때 하나님 안 계시지요? 이렇게 막 따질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따짐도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따지는 거겠죠? 하나님은 여러분 절대 버리지 않으시고 그 가운데 생명을 살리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예요. 오늘 여기 다영자매님도 찬양 인도하러 나왔잖아요. 삶이 힘들었어요? 다영자매를 버렸어요? 다영자매를 무너뜨렸어요? 하지만 이곳에 찬양을 와서 우리가 생명을 살리는 찬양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셨잖아요. 어, 짧은 일주일의 기간이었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일들이 숱하게 많이 일어나요. 그런데 좌절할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여러분들을 버렸던 그 모든 것들을 다시금 살리는 인생이 되길, 그리고 그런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같이 기도할 때 어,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음, 세상이 나를 버릴 수 있고, 그리고 나 자신의 성실함과 나 자신의 노력도 때로는 버려지는 것처럼 생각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하나님, 성경에서는 더 성실히 살아라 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요셉은 끝끝내 마지막으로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해 세상을 살리려고, 가족을 살리려고, 나를 살리려고 이곳에 보내셨구나 라는 고백으로 그 인생을 마감해요. 하나님, 나의 인생도 그런 인생 되게 하여 주세요. 세상이 나를 망가뜨리려고 할 때, 가족이 나를 망가뜨리려고 할 때, 그리고 나 자신이 나를 망가뜨리려고 할 때 거기서 무너짐으로 끝맺는 인생 아니라 하나님 버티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신뢰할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셔서 결국엔 나를 통하여 가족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고 나 자신을 살리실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인생 되게 하여 달라고, 그 믿음을 허락하게 하여 달라고, 함께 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신뢰할 수 있는 내 자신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족이 버릴 수 있고요. 그리고 세상이 나를 버릴 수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 나 자신조차도 나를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은 나와 끝까지 함께 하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버림의 현장 가운데 우리는 숱하게 그 사단과 세상은 그리고 우리의 가족은 나를 버리, 나를 헌신짝처럼 버려버리는 그 현장 가운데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가운데 결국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셨으니 그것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사랑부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나의 인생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하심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가족이 버릴 수 있고 세상이 나를 버릴 수 있고
집에 갈게요.
나 자신조차도 버릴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나를 버리는 그 현장 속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그 성장
보호하시고
성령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발짝 한 발짝
성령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발짝 한 발짝
걸어나갈 수 있는 나의 인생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한,
네, 오늘, 오늘 조모임은 우리 조원들과 로마서 팔 장 말씀을 함께 읽고 거기에서 좋았던 말씀, 구절, 기억나는 말씀을 함께 나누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우리 조별로 흩어져 볼까요? 일 조 그리고